엄마, 오늘 생일인데 아빠는 왜 안 와?
그때 초인종이 울리는데 문을 열어보니 남편이 아닌 동서였습니다.
아주버님이 제 남편이랑 한잔하신다고 옷을 먼저 가져다 놓으라 하셨어요. 그리고 기다리지 말고 식사하시래요.
그 시각 남편은 아내 생일도 잊은 채 동생과 함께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 다음날 저녁
밥도 안 차리고 어딜 간 거야? 시호야, 밥 먹자.
아들의 방에 들어간 남편.
시호야!
다급히 아내에게 전화를 걸고
여보, 시호가 열 있어. 어떡하지?
서랍장에 의료카드 있어. 그거 챙겨서 얼른 응급실로 가요.
아들을 응급실로 데려온 남편.
다행히 열은 많이 내렸어.
아이 아플 때 바로 달려가고 싶었지만 당신에게 느끼게 해주고 싶었어. 이틀간 아들과 단둘이 지내봐요.
아플 때 뭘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몰랐던 그런 아빠라서 미안해.
다음날 아내가 조심스레 집으로 돌아오고
집이 엉망일 줄 알았는데 예상 밖이네.
아빠가 퇴근하고 집 청소하고 빨래하고 밥도 했어. 엄마 아빠를 용서해줘.
그동안 가정에 소홀해서 정말 미안해. 오늘 하루였지만 당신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느꼈어. 늦었지만 생일 축하 파티하자.
사랑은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가족의 소중함, 잊지 말아야 할 순간들을 기억하세요. 이야기가 따뜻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